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3가 금빵아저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요즘 핫한 순금 디자인이 있습니다. 네, 바로 클립형 디자인인데요. 네, 고객님이 구매해 주신 클립형 디자인, 목걸이는 10돈, 팔찌는 5돈, 네, 세트로 구매를 해 주셨는데요. 예, 예쁘게 준비가 돼서 오늘 이렇게 리뷰를 좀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네, 바로 여기 이렇게 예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목걸이는 10돈, 팔찌는 5돈으로 네, 바로 요즘 핫한 클립형 순금 디자인입니다. 네, 그러면 잠시 후에 자세하게 한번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아직 금빵아저씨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하겠습니다. 계속 지켜봐 주세요. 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예, 요즘 핫한 클립형 순금 목걸이와 순금 팔찌입니다. 네, 구독자분이 오셔서 예쁘게 주문을 해주신 겁니다. 네, 종로3가까지 달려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네, 그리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예쁜 디자인을 하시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 목걸이는 10돈이고요. 네, 팔찌는 5돈으로 된 겁니다. 자, 그러면 목걸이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네, 요즘 핫한 클립형 목걸이입니다. 와, 블링블링 합니다. 네, 전체적인 모양 한번 볼까요? 네, 이게 지금 선을 이렇게 체인을 겹쳐 놓은 거고요. 한번 쭉 펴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앞에 여기 참이 달려 있는데요. 바로 H자 참입니다. 야, 요 H는 어떤 의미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그냥 H, 네, 참입니다. 예, 요거는 변형은 안 됩니다. 네, 요렇게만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여유 고리 몇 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8K 붕어 장식으로 체결을 합니다. 네, 사실은 요거는 원하시는 길이로다가 체인을 걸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좀 짧게도 되고요. 예, 여기 체인 마디 있죠? 예, 아무데나 이렇게 걸어서 사용하시면은 Y자식으로 해서 길게도 하셨다가 짧게도 하셨다가 요거는 뭐 이제 기분에 따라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옷 입으시는 것에 또 따라서 가능도 하고요. 네, 이게 아무데나 걸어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18K고요. 예, 좀 짧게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고객님이 지금 이런 용도로 쓰시려고 전체 길이를 50cm로 하셨어요. 예, 보통 체격이신데 50cm면은 제법 긴 사이즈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짧게도 하셨다가 길게도 하셨다가 하시려고 50cm로 선택을 해주셨습니다.
네, 전체적인 모양은 네, 그냥 이렇게 클립식으로 쭉 연결이 된 겁니다. 예, 그리고 예, 뒤로다가 요 참 메달을요, 목 뒤로 넘겨서 앞에는 이렇게 그냥 심플하게만 또 착용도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자, 그러면 목상에다가 살짝 걸어서 한번 어떤 모양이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예, 뒤에 앞에 참을 뒤로 넘기면 이런 모양이 되죠. 앞에 착용했을 때. 그렇죠. 이렇게만 또 착용이 가능합니다. 예, 그리고 또 참을 앞으로 주시면은, 뭐 앞으로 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 거죠. 딱 이렇게. 그죠? 네, 요거는 뭐 이제 또 기분에 따라서 <laughs> 예, 코디하시면 예쁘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봤고요. 자, 요 클립 한번 자세히 볼까요? 예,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한쪽은 한 마디는 전체 그냥 광이 되어 있습니다. 예, 반짝반짝. 예, 깔끔하고요. 예, 혹시 이렇게 보시다가 고객님들, 저거 순금이라 찌그러지지 않을까? 아, 이렇게 또 생각하실 수 있죠. <laughs> 예, 근데 뭐 사용하는 정도는 뭐 이렇게 찌그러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예, 이거 뭐 착용하시고 뭐 심한 운동하고, 네, 뭐 일하거나 그러지는 않으실 거 아니에요. 네, 예쁘게, 네, 착용하고 외출하거나 아니면 일상에서, 네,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요 클립 사이즈가 어느 정도인가 한번 살짝 재볼까요? 네, 보는 김에 클립 마디 하나의 폭, 네, 한 6mm 정도가 나오네요. 네, 6mm 정도. 그 다음에 여기 길이는 조금, 여기 지금 재기가 조금 어려운데요. 한 13mm 정도 나왔습니다. 예, 요거는 지금 팔찌하고, 예, 목걸이하고 크기가 똑같아요. 자, 그럼 목걸이는요, 요게 3돈부터 가능합니다. 네, 3돈에서 10돈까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그 위로는 15돈, 20돈. 예, 중간은 안 돼요. 3돈에서 10돈 사이는 중간은 되는데요. 예, 10돈, 15돈, 20돈 이렇게 나옵니다. 예, 그리고 18K 고리 0.18돈 잡았는데요. 예, 0.17돈 나와가지고 한 2,000원 빠졌습니다. 네, 이거는 고객님에게 같이 보내드릴 겁니다. 자, 그럼 목걸이 보셨고요. 그다음 팔찌 보겠습니다. 뭐 팔찌는 똑같습니다. 네, 길이만 그냥 짧아진 게 팔찌입니다. <laughs> 길이만. 네, 전체적인, 네, 모양 똑같죠? 자, 고리. 근데 팔찌는요, 크게 차시면 안 돼요. 딱 여유고리 몇 개 여기 있으니까 딱 손목에 맞게 착용하셔야 합니다. 뭐 길게, 더 길게 하면은 착용할 수가 없어요. 예, 손목에 딱 맞게, 예, 착용하시면 됩니다. 역시 H자가 있고요. 요거는 역시 글자 변형은 안 되고요. 자, 여기 크기 한번 볼까요? 예, 펜던트 10돈짜리의 목걸이에 참하고 지금 요거 팔찌는 5돈짜리입니다. 5돈의 참 크기가, 예, 차이가 많이 나네요. 참 크기 한번 볼까요? 참, 그러면 5돈의 여기 참 크기 또 궁금해 하실 수도 있으니까 고객님들이, 네, 12mm 정도 나왔고요. 12.9mm, 거의 13mm에 가깝네요. 그 다음에 10돈 목걸이의 참은 네, 18.3mm. 예, 상당히 크죠. 이렇게 참 크기는 이렇게 해서 봤고요. 자, 목걸이하고 팔찌하고 똑같습니다. 팔찌하고 목걸이하고 예, 체인 마디 한번 같이 비교해 볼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똑같죠? 네, 크기가 똑같아요. 예, 팔찌 제 손목에다 살짝 올려놔 볼까요? 이거는 참 없이도 가능은 합니다. 예, 참 없이 이런 느낌. 네, 참 없이. 이건 남자분들도 하실 수 있겠는데요. 네, 좀 세련되게, 예, 좀 유니크한 거 좀 좋아하시는 남자분들 말이에요. 심플하고 중량 많이 안 나오고 괜찮을 것 같죠? 네, 이렇게 팔찌로도 하셔도 예, 좋을 것 같아요. 지금 팔찌는요, 예, 두 돈부터 가능합니다. 두 돈부터 해서 딱 10돈까지만 됩니다. 예, 그 이상은 안 되고요. 예, 그리고 요거 팔찌는 고객님 갖고 오신 고리, 예, 금을 좀 갖고 오셨는데 거기에 장식이 달려 있었어요. 예, 그래서 그거 재사용했습니다. 요거 붕어 장식은. 예, 조금이라도 절감하는 측면에서 예, 사용할 수 있는 거니까 예, 그대로 사용을 해드렸어요. 요 붕어 장식 18K 고리 재사용해서 예, 하신 겁니다. 금은 뭐 갖고 오신 금은 어떻게 바꾸냐면요, 분석료 주시고, 네, 공임 주시고, 그 다음에 장식은 재사용이 되면 재사용하고 안 되면 새로 하시는 거고, 네, 이렇게 됩니다. 예, <laughs> 어렵지 않습니다. 이게 지금 목걸이 10돈짜리 클립 목걸이고요. 지금 팔찌는 5돈짜리 네, 팔찌입니다. 이렇게 해서 예쁘죠? 아주 멋있어요. 세련돼 보이고, 예, 좀 올드해 보이지 않고요. 예, 이거 지금 10돈에 한번 목상에다가 다시 한번 걸어서 보여봐 드릴까요? 자, 이런 느낌. 네, 이렇게. 아, 예, 멋집니다. 야, 어이쿠, 이런 거 이제 팔찌. 이렇게. 예, 오늘은, 예, 요즘핫한 순금 클립 목걸이와 팔찌 한번, 네, <laughs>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